문재인 전 대통령과 관련해서는 이제 또 이제 윤석열 지금 대통령이 또 이제 관여가 되는 사안이 발생했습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 사저 앞에서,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 시위하는 것에 대해서 처음에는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를 했는데 윤 대통령의 의중이다라고 하면서 시위를 자제했으면 좋겠다, 이런 보도가, 단독 보도가 나왔었어요. 그런데 오늘 윤 대통령의 입장이 정확하게 나왔는데 대통령실 앞에서도 집회를 하는데 이러면서 집회의 자유가 보장돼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문 전 대통령의 사저 앞 시위에 대해서 윤 대통령은 반대하지 않는다. 이런 입장이 명시적으로 나온 거죠.
반대하지 않는다라고까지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처음에 중앙일보 단독 보도는 자제했으면 좋겠다.
네.
이게 굉장히 반대한다는 입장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나온 대통령의 정확한 워딩은 그런 말이 없잖아요. 응?
그러니까 찬반에 대한 입장은 없는 거 아닐까요?
반대한다는 내용은 없죠. 오히려
법대로 하라는 거는 이제
집회 자유에 대해서 언급했다는 것은 이것에 개입할 생각이 없다. 또는 법대로만 하겠다. 이런 거겠죠.
근데 그게 맞는 거 아니에요?
음,
현직 대통령이라고 해도 그 장소가 전직 대통령 사저든 어디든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신고하고 집회 시위하는 사람들에게 이건 뭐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집회하지 마세요라고 하면 그 헌법에 보장된 집시 자유 위반인 것이고 정치적 해석, 정치 개입까지도 불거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아침에 도어 스태핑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법과 원칙대로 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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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그 시위가 법을 지키지 않는 시위라면, 예를 들면 소음 기준을 지키지 않거나 모욕죄에 해당되는 발언을 하거나 이러면 또 법과 원칙대로 처벌하면 되는 거죠.
정확하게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윤 대통령이 뭐라고 했는지. 네.
문재인 전 대통령 양산 사저 앞 시위 계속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글쎄 뭐 다 대통령 집무실도 뭐 시위가 허가되는 판이니까 다 뭐 법에 따라서 되지 않겠습니까?
음,
법에 따라 된다. 이건 원론적이에요.
음,
원론적인 말인데 대통령 집무실이랑 비교하면 안 된다고 봤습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 대통령 집무실은 공공기관이고 문재인 전 대통령 쪽은 자택이죠.
음, 네,
그리고 다른 사람들, 거주민들도 있고 첫 번째로.
네,
두 번째는 대통령 집무실도 현재 온전하게 집회가 보장된 건 아닙니다.
네,
시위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일일이 사법부에다가 이걸 판단을 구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걸 비교하는 건 맞지 않다.
음,
예, 괜한 얘기를 했다고 보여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저는 무슨 뜻이냐 제가 생각해보니 대통령이 집무하는 공간에서마저도 사법부가 일정 부분 집회를 허용해주고 있는 이 세상인데 전직 대통령 사저에서 법적 절차 갖춰서 집회하는 걸 어떻게 막을 수 있느냐, 이런 이야기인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분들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모욕에 해당하는 부분이라던가 욕설이나 이런 부분은 또 법적인 처벌을 감내해야죠.
음,
받아야죠. 하지만 집회 시위 자체를 금지하라? 이건 말이 안 돼요. 정치적으로도 내로남불인 게 다른 방송에서도 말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 아니 사람 보고 구속되라고 막 비는 시위를 했어요. 거기에 민주당 정치인들 와서 노래 부르고 촛불 들고 정청래 의원, 민병두 전 의원, 박영선 전 장관 참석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런데 적어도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저 양산 가서 문재인 전 대통령 비판하는 시위에 함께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그간 쌓아왔던 업보를 문재인 전 대통령이 좀 받는 느낌이 드는데 어쨌거나 중요한 건 법과 원칙에 따라서 마을 주민들의 쉴 권리도 보장돼야 되고 동시에 적법하게 집회하고 시위할 권리도 보장이 돼야 되는 거죠.
음, 음,
법을 바꿀 거면 민주당 의원들이 일방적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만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법안을 발의하는 건 이 사태를 해결하는데 하등 도움이 안 된다고 보고 본인들이 과거 전직 대통령의 사저 앞에서 했던 그 말도 안 되는 시위들에 대한 반성을 하면서 여야가 합의해서 우리가 이 전직 대통령이나 현직 대통령 뭐 이 사저 개인 공간에서는 집회를 좀 금지합시다 라고 공론의 장을 열어야겠죠.
음,
근데 우선순위가 바뀐 게 거꾸로 자택 앞에서도 시위할 수 있는데 대통령 집무실 앞에서 왜 못하냐.
음,
이건 논리가 성립 가능하지만 그 거꾸로는 성립하지 않는다.
음,
저도 왜냐하면
음,
감히 대통령 앞에서 하는데 저쪽에서 해도 된다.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민주주의
음.
감의가 아니라 이게 정말 국정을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좀 이게 대통령실에서 더 안 돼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사회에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뭐 백악관 얘기, 미국 백악관 얘기도 하면서 대통령 집무실도 이전을 했는데, 네.
왜냐하면 국내법을 보면 국회 앞에서 시위가 금지돼 있고요. 헌법재판소 앞에서 시위가 금지돼 있어요. 대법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공무를 수행하는 곳에 대해서 이미 집회 시위를 금지해 놓은 이 선례가 우리 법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대통령실도 저는 그와 같은 뭐 국회, 대법원, 헌재 같은 범주에 포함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근데 지금 사법부는 다 허용을 뭐 건건이 판단을 하고는 있지만 하고 있죠, 지금 허용을.
제가 좀 아쉬운 거는 이게 이제 집회를 금지할 거냐 또는 뭐 법대로 어떻게 할 거냐
그게 이제
네.
이런 잣대보다는 저는 처음에 중앙일보 보도를 보고 좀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해서 그런 오보가 났는지는 그거는 좀 따져봐야 될 일이지만 대통령이 지금 현직 대통령이 전직 대통령 사저 앞에서 그렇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다. 자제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는 이게 뭐 저 집회를 금지한다는 차원은 아니니까 자제를 부탁한다. 이런 협조 요청 정도는 해외 하는 게 좀 모습이 좋지 않았을까.
네.
왜냐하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제 그 예전에 양념 얘기를 해가지고 그 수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입혔잖아요. 근데 본인이 끝까지 그걸 사과를 안 하고 자기가 뭘 잘못한지도 모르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역지사지 한다는 거죠. 역지사지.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런 정도의 배려를 하고 하는 모습이 오히려 차별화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포인트가 아니었나. 저는 그런 좀 정치적인 액션은 좀 아쉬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자칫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배려하는 발언이 정치 개입으로 비춰질 수 있는 여지가 또 있어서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정치 개입이라고 해석이 될까요?
네. 근데 아무튼 전 이건 의회에서 풀어야 될 문제 같아요.
네.
의회에서. 왜냐하면 민주주의 국가에서 <clears throat> 뭐 대통령이나 용산 이 대통령실에서 한마디 했다고 또 양산 경찰이 막 움직여서 집회 시위 못하게 하는 것도 이게 민주 절차와는 동떨어진 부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의회에서 지금 전직 대통령 사저 근처 집회 금지법을 민주당 의원들이 주도해서 발의했는데 너무 티나게 이거 문재인 전 대통령 때문에 일방적으로 이렇게 발의하고 마는 게 아니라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른 전직 대통령들 앞에서 민주당 정치인들이 가세해서 말도 안 되는 시위했던 것에 대한 사과 반성과 함께 여야가 같이 논의하자라고 나온다면 여당에서도 반대할 이유 없겠죠.
근데 법안은 같이 논의를 해야 되겠지만은 이것이 무엇이 기준이어야 하는지 윤리적 도의적 기준은 스스로가 먼저 확립해야 됩니다. 저쪽에서 했으니까 이쪽에서 해도 된다. 그럼 거꾸로 윤석열 대통령 퇴임하고 거기 가서 해도 돼요? 그건 아니거든요. 원칙이라는 거는 자기가 유리하지 않을 때 혹은 불리할 때 지키는 것이 원칙이 됩니다. 계속해서 뺑뺑이 돌릴 생각을 하면 이거는 절대 풀리지 않는다.
네, 댓글창 보니까 왜 문 전 대통령한테 배려를 하냐 뭐 이런 <laughs> 얘기들이 많네요.
이거예요. 예. 아니 근데 문재인 전 대통령을 떠나서 그 마을 주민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한 명의 문제가 아니죠.